안녕하십니까. 차교술 경영지도사입니다. 우리나라가 코로나 십구로 해서 해외로부터 많은 이 지탄을 받고 입국 금지 조치를 받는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 그 주말에 태극기 집회가 그 서울시장에 권고도 있었는데 이렇게 밀어붙여서 태극기 집회에 그 야외 행사를 그대로 한 거라든지, 그리고 또 행사를 하면서 야외에서는 안전하다는 이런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이런 집회 그 참가자들에 대해서는 법에서 정하는 엄중한 에, 처벌을 어, 내려서 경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서울시 금지에도 광화문 집회 강행을 해서 오천 명 참가 신고, 일부 참가자 자유 대한민국 지키려 대구에서 올라왔다, 이런 소리를 하는가 하면은 박원순 시장은 직접 찾아와서 어, 중단을 촉구했는데도 참가자들의 야유, 야유만 퍼붓고, 전광훈 삼일절 전광훈이라는 목사, 목사 이 인간은 삼일절을 맞아 다음 주 대규모 집회에도 이 참여를 독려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서울시가 도심 집회를 전면 금지한다고 밝히고 주말 예정된 각종 집회와 행사가 취소됐지만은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 약칭 범국보는 광화문 일대에서 태극기 집회를 강, 어, 강행했다. 앞서 지난 이십일일 박원순 서울시장은 시민 운집이 많은 서울광장, 청계광장, 광화문 광장에 서울 사용을 금지한다. 서울시 물리력 한계가 있다고 보니 경찰의 협력을 요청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번 조치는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것으로 이 법 사십구 조 일 항에서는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 집회 등을 제한 또는 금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위반 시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
서울시의 집회금지 조치에도 아랑곳 않고 범, 어, 범국본은 이십 일 정오에 부터 서울 광화문 교보빌딩 앞 삼 개 차로에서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국민대회를 강행해 문재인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고 집회금지 조치를 내린 박 시장을 규탄했다. 범국본 관계자는 이날 오전 한겨레와의 통화에서 버스, 지하철 등 인원이 밀집한 실내가 위험하지 걸어다니는 것은 문제될 게 없다고 설명을 했다. 이날 정오를 전후해 참가자들은 마스크와 우비를 착용한 채 교보빌딩 앞 차로에 모여 태극기, 성조기, 십자가가 그려진 깃발을 흔들었다. 주최 측은 오천여 명이 이달, 이날 집회에 참가한다고 신고했으나 경찰은 공식적인 인원 집계를 하지 않았다. 일부 참가자들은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대구에서 올라왔다고 밝혔다. 서울시 광장 송출방송에서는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와 시민 건강보호를 위해 광화문 광장과 서울광장, 청계광장의 주변 도심에서의 집회를 금지한다는 안내가 나왔고, 광화문 광장 인근에는 집회 금지를 알리는 팻말이 설치됐다.
박 시장이 오후 한 시 삼십칠 분께 집회 대열 후미에 위치한 서울시 방송 차량 버스에 올라 집회를 금지한 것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필수 불가결한 조치라며 집회 중단을 촉구했지만 참가자들은 박 시장에게 야유를 보냈다. 이날 연단에 오른 전광훈 목사는 야외 집회로는 감염병이 확산되지 않는다고 강조하며 집회를 금지한 박 시장을 규탄했다. 전 목사는 임상적으로 확인된 바에 의하면 야외에서는 감염되는 사실이 전혀 없다. 그럼에도 박 시장은 실제적인 감염의 본질인 실내 안에서의 모임은 통제하지 않고 전혀 감염된 사실이 없던 야외 집회를 방해하려고 한다고 비판했다. 이동욱 경기도 의사회 회장은 오늘 집회에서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들 형사처벌을 하겠다고 협박하는데 말이 되냐? 어디 야외에서 전파가 되나? 되냐? 제가 걱정하는 것은 밀폐된 공간에서 공부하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이라고 주장했다. 김문수 전 경기지사는 서울시가 삼백만 원 벌금을 때린다고 하지만 우리는 모였다. 이 집회가 위험한 것이냐? 박 시장이 관리하는 서울 지하철 출퇴근 시간이 위험한 것이냐고 말했다. 문재인 정부의 코로나 십구 대응 등을 향한 원색적인 비난도 이어졌다. 전 목사는 문 대통령을 향해 바이러스 출처가 중국이라면 중국 관광객, 관광객 당분간 막아야 하지 않겠나. 그런데 바이러스를 핑계 삼아 집회를 금지하냐? 금지한다고 여러분과 저를 막을 수 있겠냐고 말했다. 또 문 대통령이 지금껏 저지른 죄만 해도 청와대에 있을 게 아니라 군사법정 같은 경우면 총살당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삼일절을 맞아오는 이십구일 대규모 집회를 열 것을 예고하며 참여를 독려했다. 조옥선 엄마부대 대표도 우리가 목숨 바쳐 지키지 않으면 나라가 위기라며 국민들이 광화문 광장에 나와야 한다고 말했다.
한편 본, 어, 집회를 강행한 범국본과 달리 주말마다 서울 도심에서 태극기 집회를 열어온 우리 공화당은 이날 집회를 취소했다. 우리 공화당은 이십일일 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당원들의 건강을 위해 부득이하게 우리 공화당 주관 백칠십이 차 태극기 집회가 전격 취소한다고 밝혔다. 민주노총 산하의 공공운수노조도 이십구일, 어, 이십이일, 이십삼일 양일간 진행하려 했던 비정규직 철폐와 한국마사회, 에, 문중원 열사투쟁을 위한 이이이 희망버스 행사를 취소했다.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참으로 우리가 그 법치국가인지, 나라의 법을 잘 지키는 법치국가인지, 진짜 진정한 민주자유국가인지, 제대로 민주자유를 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질서라든지 법은 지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가면서 이렇게, 어? 목사란 이름으로 이렇게 하고, 어? 과거에 도지사를 했던 사람까지도 이렇게, 어? 이런 행동을 감히 상상도 못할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 엄정한 그런 어떤 것이라 생각되고, 그러면서도 보면 한편으로는, 응? 또 이런 집회를 권고에 따라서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또 취소를 하는 데도 있는가, 이렇게 보면은 참으로, 예, 대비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상황에서도 이런 어려울 때는 전 국민이, 어, 협력해서 지킬 건 지키고 양보할 건 양보하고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참으로 용단을 내려야 되지 않겠냐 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에 이미 이스라엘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은 벌써 우리 국민들을, 어, 입국을 통제하는 이런 상황으로까지 간 거에 대해서 일말의 책임감을 가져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 건강하시고 이 코로나 십구가 다 끝날 때까지 우리가 좀 더 자숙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게 제가 바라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아빠다, 아빠. 저기 아빠다.
음.